오케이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햄버거 먹을 시간입니다. 여기는 이 햄버거는 저희가 여기 제주도의 애월에 위치한 한담 다운타우너 버거에서 사왔는데, 거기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촬영 허가까지 다 받고 촬영하려 했는데 음악 소리도 크고 저작권 때문에 음악 소리 앞에서 촬영하기가 좀 그렇고 일부러 여기 사람 없고 좀 외, 외진 곳으로 따로 도망 왔습니다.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이 초록색과 일렬로 연결된 게 이게 아보카도입니다. 아보카도. 여기가 아보카도 버거가 제일 인기가 많고 유명하다 해서 이걸 시켜봤는데, 제가 원래 하프 커팅해서 단면 사진을 쓰는 거를 컨셉으로 잡았었는데 제 실력으로는 커팅했다가는 <laughs> 여기 커팅해달라니까 나이프랑 포크를 주더라고요. 따로 약간 스스로 썰어 먹게. 근데 제 실력으로 커팅했다가는 이렇게 이쁘게 썰린 아보카도가 못생겨질 것 같아가지고, 그리고 이미 내용물들이 앞으로 많이 튀어나와서 그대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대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잠깐 잠깐 한번 여기 가까이 보여줘봐.
오케이. 이거 봐. 아보카도가 계단식으로 되게 잘 썰려 있고 베이컨도 바싹하게 잘 익혀 있지.
어,
근데 아까 솔직히 살짝 맛을 봤는데 이 위에 하얀 거는 마요네즈인 줄 알았는데 샤워, 사워크림? 그거 같더라고요.
아, 냄새 엄청 좋은데?
상큼한 게. 장난 아니야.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. 아니, 솔직히 말해서 아보카도가 어떤 맛인지 잘 몰라요. 생으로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 근데 확실히 여기 패티든 양파든 베이컨, 뭐 토마토, 상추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 식감은 다 알잖아. 먹어봤으니까. 근데 아보카도가 부드러운 식감이 있어가지고 그게 뭔가 조금 부족했던 느낌을 잡아주는, 깔끔하게 아주 맛있습니다. 그리고 어, 담백한 것도 떠나서 뭔가 약간 삼삼한데 간이 조금씩 돼 있어.
담백하지.
패티랑 베이컨에 간이 조금씩 돼 있고. 아, 미안한데 한 입 더 먹을게. 음,
조금 그 한국 스타일 버거가 있고 막 미국 스타일 버거가 있잖아. 어느 쪽이야, 좀?
확실히.
어.
근데 솔직히 한국 스타일 버거 대표하면 뭐야? 롯데리아고. <laughs> 미국 스타일 대표하면 뭐 맥도날드나 버거킹 정도 생각하겠는데 패티가 버거킹 패티 느낌이 많이 납니다. 이게 적당히 너무 얇지도 않고 적당히 구워져 있고, 확실히 햄버거 미국, 미국이 뭐 유명하니까 그쪽 따라가는 게 맞죠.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같은 거 말고.
에, 그것도 맛있지. <laughs> 물론 그것도 맛있지.
물론 맛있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학생 때부터. 아, 근데 이제는 수제버거 먹으러 다니다 보니까 입맛만 괜히 곧 비싸지는 것 같아. 아, 근데 진짜 맛있네.
음.
형 왜 이렇게 오늘 맛있단 말 많이 해? 그렇게 맛있어?
아, 근데 맛있긴 그냥 지금까지 먹었던데 다 맛있어. 근데 오늘 더 맛있을 수밖에 없어.
그래?
근데 하는 일 알잖아, 노가다 하는 거. 유월, 유월 중순이야. 떼약볕에 땀 흘리면서 노가다 하고 이제 저녁밥 지금 여섯 시, 일곱 시 가까이 다 돼서 먹는데 <laughs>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근데 맛있어서 더 맛있어. 아, 너무 좋아. 딱 좋아. 이 샤워크림이 알 수 없는 맛이 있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네. 이게 되게 맛있다. 음.